비가 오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위로 올라가야겠다. 의자, 의자, 의자. 으아. 친구들 안녕! 상상큐브의 제니예요. 땅 속에 살고 있던 지렁이가 비가 오니까 땅 위로 올라오려고 하네요. 우리 친구들은 지렁이를 만나본 적이 있나요? 지렁이가 징그럽다고요? <laughs> 지렁이가 겉모습은 조금 징그러울진 몰라도 식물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멋진 친구예요. 오늘은 제니와 함께 멋진 지렁이를 만들고 놀아볼 거예요. 준비됐나요? 그럼 Let's go! 먼저 지렁이의 머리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 세모 블록 하나와 하얀색 세모 두 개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얀 색깔 네모 블록도 두 개 준비해 봅니다. 먼저 빨간 세모 블록 양 옆에 하얀 색깔 세모 블록을 이렇게 짜잔 하고 연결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하얀 색깔 세모 블록 아래에 하얀색 네모 블록을 이렇게 그리고 짜잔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벌써 지렁이 머리의 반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그 다음에는요, 노란색 세모 블록 두 개와 빨간 색깔 세모 블록 하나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빨간 세모 블록 양 옆에 노란 색깔 세모 블록을 한번 끼워 볼게요. 이렇게 양옆에 하나씩 하나씩 끼우고요. 그 다음에는 아까 만들었었던 이 블록과 연결을 해줄 거예요. 짜잔! 이렇게 연결하면 지렁이 머리가 완성됐어요. 이제 지렁이의 눈과 몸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눈 두 개를 가져와서 하얀 색깔 네모 블럭에 두 개를 달아볼 거예요. 여기 있는 동그란 부분에 눈을 이쪽에도 하나, 그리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같은 곳을 바라볼 수 있게 눈을 끼워봤고요. 그 다음에는 매직 라인을 이렇게 구불구불 지렁이가 기어가는 것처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렁이가 어디로 기어가면 좋을지 생각해보면서 이렇게 구불구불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는요, 매직 라인을 살펴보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그 튀어나온 부분을 아랫부분, 동그란 부분에 이짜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다리까지 구불구불하게 만들어주면 짜잔! 꿈틀꿈틀 지렁이 완성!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아, 이게 뭐야? 지렁이잖아. 으, 징그러. 뭐? 내가 징그럽다고? 식물들의 멋진 친구 나를 모르는구나. <laughs> 뭘 몰라? 넌 지렁이잖아. 땅 속에 사는 지렁이. 어? 근데 너 땅 속에 있어야지. 왜 밖으로 나온 거야? <laughs> 이봐, 이봐. 우리 지렁이들은 평소에는 땅 속에서 살다가 이렇게 비가 와서 땅에 물이 스며들기 시작하면 어우, 숨을 쉴 수가 없어서 물을 피해서 밖으로 나온다고. 아, <laughs> 그렇구나. 근데 네가 멋지게 뭐가 멋져? 하나도 안 멋지게 생겼는데. 나 정도는 돼야지. 생긴 게 멋지다는 게 아니라 야, 짠! <laughs> 내가 싼 이 똥이 멋지다는 거야. 뭐? 똥? 그래, 우리가 흙 속에 멋진 똥을 싸면 그 흙에 좋은 영양분이 가득해진다고. 그럼 그 영양분을 식물들이 먹고 튼튼하게 잘 자라게 되는 거라고. 이야, 진짜 진짜 멋진 똥이다. <laughs> 그럼 너도 내 똥 좀 먹어봐. 엄청 튼튼해질 거야. 나 엄마가 부르는 것 같아. 나 먼저 갈게. 안녕! <laughs> 친구들, 오늘 지렁이를 만들고 놀아보았는데 재밌었나요? 지렁이가 징그럽다고 느꼈지만 알고 보니 식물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유익한 동물이었네요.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블록놀이로 만나요. 안녕!